게임해주세요. 오케이. 좀 더해요. 알겠습니다. 게임해주세요. 할게요. 먹기 공략해주세요. 다음에 할게요. 일반전 해주세요. 그 난투에서는 Q 한조를 찍는 경우도 존재하긴 하고 실제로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하는데 지금 여러분들이 보는 맛을 위해서는 군강을 해야 하기 때문에 W 한조를 하는 게 맞습니다. 지금 W 한조로 꿀잼 각을 좀 봐야 했죠? Q 기다렸다 Q 쏴요. 잡아요 이거. 아, 저거 좀 해보고 싶다. 저 난투에서 저 W 들창고 한번 해보고 싶어요. 저. 약간 W 특이 얼마나 구린지 직접 체감해보고 싶어. <laughs> 아, 근데 이거 너무 빨리 끝나면 안 되는데? 20레벨 보여줘야 되는데 그거. 들창코가 뭐지? 방금 뭐지? 내가 뭘 본 거지? <laughs> 아니, 우리 팀 나를 굉장히 아껴주는걸? 딜중지 때려 이제. 원래는 절대로 투사랑 이런 식으로 싸우면 안 돼요. 그냥 너무 렙차가 나가니까 이렇게 때리는 거예요. 아, 못 참겠다. 닌자 암살자. 아, 오케이, 딜 1등. 아, 이해 나만 없어. 진짜 찐 맞고? 아, 많은 분들이 <laughs> 아쉬워하셔가지고. 아, 알겠습니다. 찐막 합시다. 방금판 너무 허무하긴 했어요, 근데. 뭐 하실 거임? 근데 저분이 저 티한테 픽 안 해주면은 제가 힐러를 할 수밖에 없어요. 어? 힐러 해주나 본데요? 뭐지? 저렇게 착한 사람이 히오스에 남아있다고? 어떻게 있을 수가 있지? 아니, 힐러를 약간 눈치 살짝 주니까 힐러 해주네, 진짜. 개착한 사람인데?
전투 준비를 시작한다.
제가 저분의 성원에 힘입어서 W 한 300stack 쌓아보겠습니다.
승리의 시간이 거의 다가왔다.
이거 약간 무리해서라도 한번 쌓아볼게요, 한번. 재밌으라고.
그 무엇도
잘못 깔았어. 나 망했다. <laughs> 1일 뒤로 깔았어야 했는데 옆으로 깔았잖아요. 왜 그러냐면은 제정신이 아니라서 그래요.
이제 안심.
사람이 멀쩡한 정신에서 하면 저 따위로 안 하는데 대가리 속에 지금 머릿속에 이거 어둠 마구니가 들어갔어 그래.
계속 싸우다.
또 정신 못 차리고 또 섹사러 갔죠 지금. 왜 맞았냐 나 이거. 참을 수가 없죠. 이미 대가리에 이런 거밖에 없어. 이게 뭐하는 짓거리야 이게. <laughs> 지금 나도 내가 뭘 하고 있는지 모르겠어.
학살이
<laughs> 아, <laughs> 잡긴 잡았다 또.
내게 이제 안심.
여러분들에게 300 스택을 보여주기 위해선 이래야 돼.
내 인내심을 시험하라.
어쩔 수 없어요. 아, 이거는 참을 수 없다. 이거 스택을 쌓아야 돼요.
도저히 너 자신을
아, 얘들 빨리 천천히 죽여. <laughs> 그거 귀한 공급원이야.
의지가 대단하시군.
아, 그 와중에 이것도 빨리 끝나가지고서는 많이 못 살 것 같아 또. 왜 이렇게 빨리 터져 게임들이 자꾸.
싸움은 멈추지 않아. 절대로.
와, 미쳤다.
쓸만한 치료는 사연킬. 가연킬.
와, 말도 안 된다.
학살이 시작됐다. 오너라, 내 부하여. 내 싸움은 멈추지 않아. 절대로.
아니, 결과적으로 멋있는 장면이긴 했는데 내 300 스택 <laughs> 놈들을 죽이면 안 됐어.
정찰을 다해.
<laughs> 폴타야.
분명히 적에게 타격을 여왕을 섬긴다.
아, 넌 또 왜 그래 씨발. <laughs> 게임에 정상인이 없네. <laughs>
명령을 내려라.
그치, 이거 하려고 히오스 하는 거야. 맞아. 침묵을 걸긴 좀 더 일찍 걸었어야 됐다. 너무 늦었어. 아, 그래도 양념은 다 쳐놨기 때문에 아군이 다 마무리할 수 있을 거예요. 이 정도면은.
얼음처럼 차갑게.
충분히 다 양념 칠 만큼 쳤어요. 여기가 더 재밌긴 해. <laughs> 광풍. 그 와중에. <laughs> 아, 씨, 개웃기네, 진짜. 아. 아. 야, 티난데. 아.
승리다.
저 여기서 원래 막판 하려던 거 찐찐막 해서 한 판 더 한 건데. 내가 이제 갈 때도 되긴 했는데. 그냥 내절해버려? 아, 근데 이분이 6분 기다려주셨어. 나 이분 너무 파티 초대 안 하면 죄송해, 지금.
네. 진짜 찐찐 찐막 합시다. <laughs> 이알렉 할 생각 없었는데 바로 채팅창에 이알렉으로 혼내줘 나왔어. 오케이, 분노의 화염 갑니다. <laughs>
널 나이게
이번엔 진짜 20레벨 계기. 아, 찐찐 찐막이니까 한번 해봅시다, 20레벨을.
1. 전투를 시작합니다.
원래 이알렉들이 힐을 안 하는 게 단점인데 확실한 게 하셔야 되는 게 있는 게 E를 찍었다고 힐을 안 할 이유가 없어요, 여러분. E하고 힐도 할 수 있는데 애들이 안 하는 거야, 그냥. 정신 없어가지고 E 쏘느라고. E 쏘면서 힐도 해줘야 돼, 원래.
특성을
조금 힐이 딸리는 건 어쩔 수 없습니다. QR렉에 비해서 saving이 안 되는 건 사실이니까. 침착하게 합시다, 침착하게. 침착하게 E 맞추면 살 수 있어요, 이거.
적을 쓰러뜨렸습니다.
힐까지 해주면서. 네, 말했죠.
잘하셨.
침착하면 산다고. 나이스! 잘해!
한결 기운이 나는군. 쓸만한 치유.
아, 잠깐만, 이거 20렙 못 보고 끝날 것 같아, 이거. <laughs> 느낌이 세. 다행이다. 아군들이 그걸 막아주고 있어. 그런 갑분싸를 대비해서 갑자기 다들 던지고 있어. 아니, 근데 내가 특별히 막 이게 막 부캐를 돌리는 것도 아닌데 양악이라고 하기 좀 애매하지 않아요, 근데? 항상 <laughs> 하기만 하면 양악이래.
꽃처럼
아, 근데 제가 진짜 맘먹고 양악할 거면은 부계 만들었죠, 지금. 저 부계정 없습니다, 나도. 어떤 게임이든 간에. 그런 거 키우는 타입이 아니에요. 부계정 가서 1레벨 친구들과 1레벨 빠른 대전 돌려가지고선 애들이랑 같이 히오스 했죠, 그랬으면. 먹겠다, 진짜. 그냥 방금 봤다시피 저렇게 종말이라던가 이렇게 다 틈이 있어, 저렇게. 안 맞을 수 있는 각도라는 게 있거든요. 잘 비껴 맞으면은 다 안 맞아요.
적은 우리에게 도망치리라. 정확한 공격이었어. 상처가 나.
이건 부계고 본계는 만 넘을 듯. 만이면은 무슨 막 <laughs> 역시 20알렉이다, 이지랄. <laughs> 와, 20알렉 돼서 이겼네. 역시 이게 20알렉이지. 아, 아나 힐량 2배 넣었다.